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루터 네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내용을 조금 복습하겠습니다. 이제 루터가 일단은 평가가 이제 인문학적인 평가에서는 이제 뭐 유럽의 이제 많은 미신적인 요소를 없앴고, 그리고 이제 근대 문을 연 인물, 그래서 사상적으로 배포된 성경, 그러니까 이제 각 나라의 이제 모국어로서 이제 번역된 성경을 배포하는 데 이제 기여를 많이 했고, 각 사람이 직접 성경을 읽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이제 가능하게끔 이제 만드는 만인 제사장설 뭐 해가지고 이제 이걸 배포를 했죠. 성경을 근거로 말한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개인주의가 이제 꽃피울 수 있게끔 만들어줬다. 뭐 그리고 추가로 루터가 뭐 오늘날 기준으로도 여성들에게 좀 인기가 있는 인물입니다. 뭐 책 보면 뭐 전혀 미남은 아니죠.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뭐 인기가 아직도 있냐? 이제 그 페미니스트들 중에 이제 전문적으로 정말 이제 연구를 하는 사람은 이제 그 루터가 여성에 대해서 독립적인 활동과 그리고 이 여성의 지위에 대해서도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사상을 많이 배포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합니다. 실제로 이 부분은 뭐 성경을 근거로 해서 말한 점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제 루터의 가정 환경 배경 자체가 아버지와 어머니 역할이 엄격하게 분리가 된 집안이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자란 루터가 어머니의 역할, 그러니까 여성의 역할도 얼마든지 독립적으로 자아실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이제 그런 사상을 배포하는 데 필요한 어떤 배경을 본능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추가로 아버지가 광산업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밑에 있는 사람들, 그 거친 사람들 다루는 것을 통해서 나중에 루터가 사람들을 조직하고 자신의 어떤 그 지지자들을 체계화시켜서 따르게 만드는데 이제 많이 그런 부분을 사용을 했다. 실제로 오늘 나누게 될 이제 수도원에 갔을 때도 이제 금방 진급을 합니다. 루터가 진급을 하면서 밑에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잘 다뤘다. 뭐 이제 이런 측면도 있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이제 관계에 있어서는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더 중요한 내용인데, 그 오늘날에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그 친구 같은 하나님, 뭐 이제 이런 쪽에 좀 강조점을 두면서 가볍게 하나님을 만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 그 두려운 이유는 뭐 이제 믿는 사람은 이제 지옥에 가지는 않지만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벌을 내리신단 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오늘날의 사람들은 이 두려움보다는 어쨌든 그냥 하나님께서 온전히 은혜만 베푸시고 사랑만 베푸시는 분이라는 그 이미지에 많이 젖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루터는 그것과 이제 반대로 하나님은 이제 벌 주시고 이제 무서운 하나님, 십자가에 숨어 계시는 신비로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조차도 벌 주시는 하나님, 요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 이미지가 강한 이유를 사람들이 이렇게 봐요. 그 아버지와의 결별도 큰 영향을 줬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그러니까 실제 자기 친아버지와 자신과의 그 거리감, 그게 신앙에도 투영이 됐다, 이렇게라고 봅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거리를 많이, 그게 얼마나 먼지를 깨달은 사람일수록 그만큼 신앙이 성숙했다, 뭐 이런 입장으로 좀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의의 하나님, 죄에 대해서는 벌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좀 더 강하게 갖고 있는 이제 그런 사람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모든 성도들마다 정도의 차이 문제예요. 뭐 어떤 사람들은 막 은혜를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좀 죄에 대해서는 좀 이제 경각심이 덜한 어떤 신앙생활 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죄에 대해서는 경각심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제 뭔가 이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친근한 어떤 감각에 대해서 좀 무딘 사람이 있긴 합니다. 이건 이제 사람마다 어떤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뭐 여기까지 일단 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수도원 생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루터가 드디어 수도원을 갔는데 이제 굉장히 엄격한 수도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뭐 수도원도 좀 이제 편한, 조금 상대적으로 편하게 훈련을 하는 곳이 있었고 엄격하게 하는 곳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루터는 엄격한 곳을 선택을 했다. 그 이유는 평생에 걸쳐서 루터가 좀 성격이 다혈질적인 욱하는 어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스리고 싶어 했고, 그래서 그런 곳을 갔다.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제 그 교육을 시키는 곳이었고, 이곳에서 근데 루터가 이제 서서히 재능을 발휘하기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빨리 진급을 했고, 그리고 이 수사들 중에서도 이제 그 봉사활동보다는 가르치는 어떤 그 학문적인 어떤 활동을 하는 이제 그런 수사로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아직도 루터는 제대로 성경을 깨닫지 못했다. 성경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수사로 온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예요. 아직도 제대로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다만 이 수도원의 어떤 분위기가 도서관이 또 많은 수도원을 때마침 자기도 모르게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량의 장서를 보게 되고 역시 추가적인 어떤 지식들이 일단 계속 쌓이는 상태. 하지만 성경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른다라는 그 깨달음을 아직 얻지 못한 상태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나가는 과정을 밟아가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배웁니다. 수도원에서. 이 수도원이 돈이 많은 수도원이었어요. 그래서 회계라든가 막 이제 물건을 사오고 막 이제 막 서로 이제 그 돈 주고받고 한 이런 것까지 루터가 그걸 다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밑바닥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화장실 청소라든가 더러운 일도 다 했어요, 루터가. 이게 대단히 놀라운 게, 루터가 원래 집안 배경이 완전 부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하인을 거느리고 다니는, 그래도 나름 사람들 시키면서 다녔던 사람이기 때문에 청소를 이렇게까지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다 감당을 하면서 배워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루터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제 체험적 요소가 있었어요. 다른 수사와는 구별된 그 Anfechtungen이라는 이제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Anfechtungen. 이게 뭐냐면 내적인 고통을 받는, 심리적으로 억압을 받는 이제 그런 상태인데, 이게 단순히 내적으로 혼자 고민해서 오는 게 아니라 위에 어떤 신적인 존재에서 압박감을 느끼면서 고통을 받는 상태를 Anfechtungen이라 그래요. 근데 이 루터가 어쨌든 아직 성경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지만 성경을 보고 읽고 기도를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내가 죄를 짓는다는 걸 분명히 알 텐데 라면서 그 죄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잘 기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화해하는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극도의 고통을 시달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그래서 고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때 당시 수사들이 이제 고행을 하는데 일부러 막 채찍을 막 때리고 막 잠을 안 잔다든가 금식을 하든가 이거를 너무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죄에서 멀어지고 하나님께서 가까워지기 위해서. 근데 아직도 여전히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믿음의 의에 의해서 내가 의로워진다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죄에 대해서 두렵고 떨면서 이제 그 자학적인 어떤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 굉장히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루터가 회고하기를 이때 너무 고생을 해서 내가 건강을 상했다. 실제로 몸무게도 엄청나게 줄어들게 되고 우울증까지 시달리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알으셔야 될 게, 너 무조건 나쁘게 볼 건 아닐 게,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신 인물일수록 그 죄에 대해서 굉장히 두렵고 떠는 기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나중에 믿음으로 아, 내가 구원을 얻었구나, 부활의 기쁨을 누리자라고 할 때 엄청나게 기뻐하게 되는 정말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돼요. 대부분 이제 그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신 인물들은 굉장히 죄에 대해서 먼저 두렵고 떠는 기간을 가졌던 어떤 그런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루터도 이제 그걸 겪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이런 부분도 이제 겪게 됩니다. 루터가 일생에 그 자기 독일 지역을 멀리 이제 떠난 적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종교개혁의 어떤 핵심이 되는 인물이 됐을 때 나중에 이제 자기를 지지한 어떤 영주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자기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영주들이 있었어요. 그럼 이제 자기를 보호해주는 영주들 밑에서만 생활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수도원 기간 때 유일하게 딱 한 번 이제 로마를 방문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수도원이 다른 수도원과 통합되는 문제를 두고 이제 통합이 되면 이제 이 엄격한 수도원 제도가 유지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막으려고 이제 로마로 이제 사신으로 다른 이제 더 선배 수사들과 함께 간 일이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루터가 좀 이제 실망을 합니다. 뭐 이때 당시에 로마에 갔을 때도 아직도 여전히 루터는 이제 뭐 종교 개혁의 필요성이라든가 뭐 거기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로마의 어떤 부패한 모습을 이제 분명히 보게 되고, 나중돼서 이제 그런 말을 합니다. 이제 교황을 이제 교황이 앉은 그 의자를 보면서, 그리고 교황이 여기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기 이제 사탄의 우두머리가 저기 이제 뭐 또아리를 틀고 앉아 있다, 뭐 이렇게까지 나중에 표현을, 나중에 회고를 할 때 종교개혁 이후에. 하지만 이때까지는 정확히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고, 생각보다 로마는 굉장히 허름했고, 왜냐하면 로마 제국 시대 영광은 사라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미사를 집행하는 이제 그 당시 그 이탈리아 수사들이 굉장히 빨리 진행을 했다라고요. 루터도 깜짝 놀랐다 그래요. 근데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헌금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런 이제 부패하는 모습도 보게 되고, 미사를 집행하는 빵에 대해서도 뭐 빵의 하나님, 우리가 뭐 빵을 뭐 이제 돌리면서 하나님을 돌리거나 이렇게 막 조롱하는 듯한 표현들을 막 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걸 보고 루터가 또 충격을 받으면서 나중에 이제 그 성찬에 대한 이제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교리를 이제 좀 퍼뜨리게 되죠. 이제 그거 이제 이때 이제 요게 좀 작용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또 충격을 받은 게 또 있습니다. 루터가 그럼 이제 그 수도원에 왜 왔냐? 이제 왜 법학을 포기하고 수도원에 왔냐는 건 이제 전에 말씀드린 대로 좀 희한한 경험을 한 겁니다. 죽을 뻔한 경험을 한 거예요. 그 공포에 떨면서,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폭풍우 속에서 자기가 이제 번개가 바로 옆에 떨어진 걸 보고 하나님의 진노라 생각하면서 성 안나요 라고 하면서 이제 공포감 가운데 저를 살려주시면 제가 수사를 하겠습니다. 서원을 한 것이죠. 그것 때문에 이제 수도원이 수도사가 된 거고, 여전히 성경은 정확히는 이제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이때 그 성 안나요라고 했던 분은 그 안나가 이제 그 이제 로마에서 이제 살고 있는 어떤 성녀로 불리는 실제 수녀가 있었습니다. 1400년대 후반 때 이제 태어났던 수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수녀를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이제 만나기도 하고 이제 대화에 대해서 듣기도 하는데, 나중에 이제 이 수녀에 대해서도 이제 들통이 납니다. 심지어 이 수녀에 대해서 어떤 미신적인 <laughs> 내용이 있었냐면, 밥도 먹지 않는다. 그리고 배변도 보지 않는다. 말도 안 되는 미신이죠. 근데 이게 나중에 알고 봤더니 따로 몰래 창고, 이제 먹는 창고가 있었고, 배변 활동은 자기 방에서 창문 밖으로 이제 볼일을 보면 이제 버리는 형태로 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었다. 이거 이제 들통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루터가 이제 어떤 이 로마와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제 대단히 실망을 하게 되고, 자기는 정통 독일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독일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편지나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유럽에 이제 영향을 끼친 이제 뭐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성경을 정확히 깨닫지 못하고는 있지만, 신기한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필요한 건 다 배우고 있다. 뭐 이제 라틴어도 뭐 도중에 학교에서 배웠고, 수도원이 하필 또 책이 많은 곳이어서 인문학도 배울 수 있었고, 성경도 어쨌든 읽을 수는 있었고, 그 여러 가지 어떤 이제 과정들을 밟아갔다. 하지만 그리고 이제 뭐 행정, 이제 교회 행정도 배웠죠. 그리고 사람 다루는 법도 이제 훈련이 돼 있고, 여성에 대한 어떤 이제 그 가치관도 이제 독립적인 어떤 활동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거, 파격적인 어떤 여러 가지 사상에 필요한 것들은 다 제공이 되고 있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